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의 새벽 일을 마치고 카페인을 충전하기 위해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평소라면 퇴근할 시간이지만 오늘은 현장 일이 하나 잡혔어요. 요즘 영어 회화 공부를 시작해서 틈틈이 보고 있습니다. 새벽 아침 역사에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 분, 마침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 또한 마찬가지로 아직 사람이 별로 없네요. 오늘 할 일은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수분을 보충할 음료를 샀어요. 네, 생수 한 통이랑 파워에이드 한 통을 샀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갖췄으니 이제 일을 하러 가볼까요? 고고! 오늘 할 일은 바로 곰방입니다. 곰방은 엘리베이터나 다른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사람의 힘으로만 자재를 운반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오늘 분량은 총 백이십 호, 일당이 십칠만 원이므로 한 포 나를 때마다 대략 천사백십오 원을 버는 것으로 계산됩니다. 현재 최저시급이 팔천오백구십 원이니까 그럼 시멘트 여섯 포랑 비슷하네요. 한 시간에 열 포만 날라도 만 사천 원. 단가가 일반 아르바이트보다 훨씬 센 편입니다. 시멘트의 최종 목적지는 한층 아래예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한번 길을 확인해 볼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백이십 호를 내려놓으면 오늘 할 일이 끝납니다. 대부분 곰방은 야리끼리가 적용됩니다. 야리끼리란 작업의 할당량을 마치면 시간과 상관없이 퇴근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곰방은 오전이나 몇 시간 만에 끝나기도 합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십 분, 두 시간 동안 칠십 호를 날랐어요. 곰방은 갈수록 지치기 때문에 초반에 최대한 날라야 합니다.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며 수분을 섭취해 주었어요. 저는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국직업사전에서는 작업 강도를 육체적 힘을 기준으로 다섯 단계로 분류했습니다. 그중 오 단계 아주 힘든 작업을 정의하는 말이 최고 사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들어올리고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빈번히 들어올리거나 운반한다. 곰방은 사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빈번히 들어올리고 이동하는 일이니 남다른 각오가 필요하겠죠? 현재 시각 열 시 이십 분, 마지막으로 열 포가 남았습니다.
남은 힘을 쥐어짜서 날라볼게요. 이렇게 일이 마무리되어가는 모습입니다. 곰방에 대해 정리하자면 먼저 장점입니다. 첫째, 일찍 끝난다. 아까 야리끼리를 설명드렸듯이 대부분 곰방은 일찍 끝납니다. 둘째, 단가가 세다. 지역, 물량, 이동거리, 계단 층수에 따라 단가가 달라지지만 기술을 배우지 않고 할 수 있는 일 중 일반 용역에 비해 많은 돈을 받습니다. 다음으로 단점입니다. 첫째, 힘들다. 초보자가 무리할 경우 허리나 하체 관절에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둘째, 역시 힘들다. 일당이 세지만 매일 일할 수 없어 총 수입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곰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곰방꾼이라 부릅니다. 곰방꾼들은 인자강 그 자체입니다. 저도 체력에 자신이 있는 편이지만 그분들은 프로 운동선수 같은 느낌이에요. 순수한 인력으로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는 그분들에게 경의를 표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만유인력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